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제롱입니다. 네, 오늘 리뷰는 바로 이 에이치지씨 인피니트 저스티스 건담! 건담 시드 데스티니의 주력 건담 중 하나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삼일에 발매했고요. 가격은 엔가로 이천이백 엔, 국내 정가가 이만 육천사백 원입니다. 어, 기존의 구판이, 야, 이제 언제 나왔더라 이게. 와, 진짜 한참 지났죠. 그리고 스트라이크 프리덤 리바이브가 나오고서도 한참 지나서야 진짜 오래간만에 인피니트 저스티스가 입체화가 됐습니다. 아, 근데 그만큼 힘 주고 나온 게 느껴질 정도로 상당히 좋습니다. 예, 고관절 기믹이라든가 가동 범위라든가 전체적으로 상당히 신경 쓴 것들이 많이 눈에 띕니다. 어, 일단 전체적으로 무장 옵션이라든가 이런 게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예, 특히나 뭐 각종 빔 파츠들, 어, 여러 가지 많이 넣어줬으니까 만지는 재미가 상당히 쏠쏠했어요. 그럼 바로 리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인피니트 저스티스 외형 살펴봅시다. 아, 제가 정말 좋아하는 기체 중 하나입니다. 예, 그 격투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어서 그래서 정말 좋아했었는데, 야, 이게 드디어 리뉴얼이 되네요. 드디어 리바이브가 됐어요. 어, 에이치지에서는 솔직히 어, 그렇게 기대도 안 했던 부분들 분할을 상당히 많이 해줘서, 그리고 무장 지원도 상당히 잘 되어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먼저 기존에 있던 다른 제품들이랑 비교를 잠깐 해봅시다. 먼저 구판 에이치지고요. 그리고 이쪽은 메탈 로보톤입니다. 구판 에이치지랑 비교했을 때는, 어, 색깔 차이가 굉장히 심하다고 느껴지거든요. 약간 탈색한 느낌이죠? 네, 물 빠진 느낌이었는데 굉장히 진한, 엠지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사출이 됐었는데 상당히 진하게 잘 됐고요. 그리고 이 메탈 로보톤 같은 경우는 좀 더 애니메이션틱한 프로포션이기도 했지만, 어, 애초에 얘도 굉장히 잘 나온 애 중 하나였어요. 근데 그거 못지않게 굉장히 프로포션이 좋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얼굴 같은 경우는 이번 에이치지씨이가 메탈 로보톤보다 더 이뻐 보입니다. 구판 얼굴이고요. 야, 지금 보니까 되게 못생겼네. 자, 이번 에이치지씨이고요. 야, 이 진짜 샤프하긴 하구나, 자세히 보니까. 오, 메탈 로보톤입니다. 그 에이치지씨이에 비해서 양옆으로 좀 더 <laughs> 얼굴이 널찍한 느낌도 있어요. 정말 단순히 비교해도 굉장히 샤프해 보이죠, 에이치지? 그리고 또 하나, 어, 어떻게 보면은 인저 리바이브의 신호탄이죠. 나이트 저스티스 좀 갖고 왔는데, 어, 이렇게 보니까 나이트 저스티스도 리파인이 꽤 많이 되어 있는 편이었군요. 무릎부터 해서 막 이것저것.
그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얼굴, 아까 봤듯이 굉장히 샤프하게 나왔고요. 이 굉장히 얼굴 비율이 좋습니다. 그 외에도 어, 볼 쪽에 있는 발칸 분할부터 실제 볼 안쪽에 회색까지도 깔끔하게 분할이 되어 있고요. 눈, 그리고 파란 색깔은 스티커입니다. 뒤통수에도 파란 색깔은 붙게 되는데 이쪽도 스티커, 나머지 하얀 색깔은 전부 다 파츠 분할되어 있습니다. 몸통은 이미 나이트 저스티스 때 많이 봤지만 어, 기본적으로 초록 색깔은 파츠 분할되어 있고요. 덕트도 파츠 분할되어 있고 이 흉부 안쪽, 안쪽 검은색은 스티커입니다. 예, 색깔을 채워주는 느낌의 스티커로 되어 있어요. 그 외에도 하얀 색깔 부분 전부 다 파츠 분할되어 있습니다. 물론 허리 쪽도 제대로 파츠 분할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깨 부분도 잘 보면은 하얀색 파츠가 통짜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아래쪽에 보면은 파츠를 덧댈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이 내부를 채워주는 느낌으로 만들어졌죠. 구판 에이치지는 앞뒤 조립하면서 접합선이 그대로 남게 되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그리고 어깨 위쪽에 남는 이 적나라한 접합선 같은 경우는 패널 라인을 추가로 파서 예, 약간 접합선을 가리는 그런 기법이 들어갔고요. 팔 쪽도 뭐, 네, 나이트 저스티스에서 이미 봤었죠. 그치만 어, 다시 한번 보면 좌우로 조인트가 나 있고요. 그리고 팔꿈치는 뭐 깔끔합니다. 예, 프로포션이나 뭐 그런 거 잘 나온 편이고 실루엣도 깔끔하고요. 그리고 스커트 부분은 요런 자잘한 덕트들 파츠 분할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도색하기도 편하고요. 혹시 나는 지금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싫다 그러면 마커 같은 걸로 안쪽을 검은색으로 채워도 좋습니다. 그리고 고간부 파츠 분할되어 있는 부분이라 어 진짜 야, 사이드 스커트 끝부분 야, 파츠 이거 깔끔한 분할 아주 좋습니다 이거. 그리고 뒤쪽 스커트는 내부에 기믹을 또 숨기고 있었죠. 가동 때 보도록 하고, 이 다리 쪽은 기존의 나이트 저스티스는 여기를 아예 덮어버리는 방식이어서 못 봤지만 이렇게 그리폰 빔블레이드 발생 장치 부분도 깔끔하고요. 그리고 종아리 좌우로 덕트, 여기도 내부랑은 파츠 분할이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종아리 뒤쪽으로 깔끔하게 또 내부 칠해주면 또 깔끔하겠죠. 앵클 가드라든가 뭐 발등 부분도 깔끔하게 조인트 드러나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툼도 봐야겠죠. 간단하게 뒤로 당겨주기만 하면 됩니다. 어, 당긴 뒤에는 네, 기존에 있던 조인트를 밑으로 향하게 해서 thruster로 활용을 하게 되고요. 파툼 자체는 앞쪽으로 짜잔. 다음은 파툼. 파툼도 진짜 놀랄 정도로 파츠 분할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진짜로. 일단 앞쪽 이렇게 대장갑 나이프 전개를 해주고, 그리고 날개도 좌우로 펼쳐주면은 기본 전개가 끝이 납니다. 형태 자체도 상당히 깔끔한 편이고 이렇게 살짝 안쪽으로 접어주면은 훨씬 더 화려한 모습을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는 딱 전투기 같은 느낌으로 깔끔합니다. 이 대장갑 나이프가 노란색 파츠 분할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원래 구판에서는 노란 색깔 <laughs> 스티커. 이거 구판 스티커가 진짜 악랄했거든요. 야, 요거 진짜 너무하기도 했다. 거기다가 여기 중간에 하얀색도 스티커였습니다. 그치만 네, 이번에 에이치지씨는 하얀색도 파츠 분할 다 되어 있고요. 파츠 분할, 네, 노란색도 파츠 분할 깔끔하고요. 그리고 하이퍼 포르티스 빔 캐논 부분, 이거 다 파츠 분할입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의 파츠를 이용을 해서 캐논이 만들어져요. 깔끔하고요. 뒤쪽으로 접히는 기믹도 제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로 보이는 덕트도 역시 파츠 분할 깔끔하고 뒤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뒤쪽에 실버톤으로 해서 다 분할되어 있는 파츠들, 그리고 위에 쪽에 thruster, 내부 디테일도 약간 신경 써준 느낌 제대로 되어 있고, 그리고 진짜 경이로운 게 날개더라고요. 야, 이거 날개 여기 삼중 분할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 야, 깔끔합니다. 와우. 네, 역시 구판은 위쪽만 <laughs> 붙이는 스티커로 되어 있습니다. 아. <laughs> 날개에다가 하나씩 끼워 넣는 방식인데 한 가지 좀 걱정되는 게 게이트 자국입니다. 이거 잘 보면 중간 파츠 게이트 자국이 엄청 심하게 남아요. 특히나 이 중앙에 있는 부분이 어마어마하게 두껍습니다. 이거 어, 편하게 그냥 사포질로 깔끔하게 면 처리하시는 게, 면 정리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좌우로 또 하나씩 있고요. 이쪽에도 좌우로 하나씩 있어서 이 중간 파츠에만 게이트가 다섯 개 들어갑니다. 그래서 파츠 정리하실 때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는 거의 기본 같은 기믹, 짜잔! 아, V자로 접어주는 기믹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요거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예, 스타일 나오잖아요. 참고로 빔 캐논 부분도 좌우로 꺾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이 좀 더 스타일리시한 걸 원한다면은 살짝 이렇게 좌우로 벌려주는 게 좋겠죠. 다음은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가동 모드로 갑시다. 일단 목 주변에 뭐 튀어나와 있는 게 없어서 목 돌아가는 건 정말 편합니다. 고개도 어느 정도 들어주고 숙이는 것도 크게 숙여지고요. 깔끔합니다. 그리고 어깨 부분은 앞으로 쭉 뽑혀 나오기도 하고, 예, 쭉 뽑혀 나오기도 하고 어깨 자체도 위아래 프레임이 가동을 하게 되어 있고요. 어깨 장갑 따로 움직이도록 되어 있어서 움직일 때 팔 드는 거 편하게 이렇게 쭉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 팔꿈치는 이중관절을 이용을 해서 완벽하게 굽혀지고요. 허리 부분이 이제 다 축관절이죠? 예, 회전 편합니다. 아주 편한 회전. 예, 흉부도 이렇게 좌우로 꺾이고, 잘 보면은 고관절도 가동을 하고요. 고관절 자체도 가동을 하고 이 허리 자체도 좌우로 꺾이고 이중으로 가동되기 때문에 허리 움직이는 게 자유롭습니다. 당연히 앞뒤 가동도 크게 하죠. 그리고 대망의 고관절, 그냥 이 상태만으로도 다리를 잘 움직여줄 수 있는데 좀 더 극대화하고 싶다면 뒤쪽 스커트를 들어 올려서 이렇게 고관절 좌우에 조인트가 드러납니다. 이거를 좌우로 벌려줘요. 프레임이 쭉 빠져나옵니다. 쭉 빠져나오는 프레임 쭉쭉쭉 빼주고요.
이때 약간 좀 걸리는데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스커트, 사이드 스커트가 뒤쪽으로 가동을 합니다. 이렇게 뒤쪽으로 좌우 다 가동을 시켜주면서 벌려주면은 좀 더 편하게 편하게 벌어집니다. 프레임을 좌우로 벌렸으면은 바깥쪽 조인트에 맞춰서 고관절을 고정해줍니다. 자, 이렇게 뒤쪽 스커트를 다시 닫아주면은 튼튼하게 고정이 됩니다. 이게 원래 엠지 인저에서 쓰이던 건데 에이치지로 가지고 왔어요. 대단하죠? 지금 이 고관절이랑 스커트 기믹 자체는 어떻게 보면 이제 발차기만을 위한 그런 기믹이라고 생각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해서 사이드 스커트도 옆으로 갔겠다. 좀 더 극대화된 고관절 가동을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많이 움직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옆에서 정면으로 봤을 때 요렇게 엄청나게 움직이죠. 다리를 앞으로 뻗는 것도 뭐 깔끔하게 앞으로 들어 올려주고요. 그리고 무릎은 이중관절로 완벽하게 또 굽혀집니다. 깔끔하고 발목도 크게 움직이도록 되어 있어요. 접지에는 큰 걱정이 없습니다. 예, 발 바닥 자체도 가동을 하죠. 앞꿈치도. 참고로 구파는 뭐 그런 거 없었습니다. 예, 볼관절이었기 때문에 이게 한계였어요. 발차기 하는 것 자체가 조금 민망한 수준. 그럼 주요 기믹 중 하나인 가동이랑 파툰 분리까지는 다 봤으니까 나머지 무장들 싹 보도록 하죠. 그럼 먼저 고에너지 빔 라이플. 이쪽은 인피니트 저스티스 전용으로 또 디자인이 된 라이플 중 하나죠. 이 라인 부분은 스티커고요. 여기는 스티커고 나머지 하얀색은 파츠가 분할되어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가 안 되어 있는데 이건 메탈로보톤의 고에너지 빔 라이플입니다. 이렇게 보면 이 마젠타 컬러의 링 부분이 따로 분할은 안 됐죠. 스티커도 들어있지는 않습니다. 사실 에이치지에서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부분이라고는 생각했었다 보니까 약간 아쉽지만 그래도 뭐 납득은 하는 정도? 수납도 가능해서 허리 뒤쪽에다가 이렇게 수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beam carry shield. 이쪽은 어떻게 보면은 상당한 복합 무장이죠. 정말 빔 쉴드 겸 앵커 겸 부메랑 뭐 이런 느낌인데 내부는 좀 심플합니다. 따로 서브 그립 같은 게 없어서 어, 조금 아쉽기도 합니다. 그래도 가장 중요한 기믹들은 다 재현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중간을 빼고 전용 빔 파츠에다가 이렇게 씌워준 뒤에 다시 재결합을 해주면 이렇게 빔 쉴드가 완성이 됩니다. 깔끔한 컬러 클리어 블루로 되어 있습니다. 진짜 이쁘죠? 뿐만 아니라 이걸 다시 빼고 안쪽에서 짜잔! Grapple stinger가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상대를 잡아당기는 형태인데 이렇게 리드선이 들어있기 때문에 앞뒤로 이렇게 끼워줍니다. 요 파츠 바깥쪽 파츠 안쪽에다가 리드선 끼워주고 그리고 stinger 부분도 이렇게 끼워주고 다시 결합을 해주기만 하면 완성!
자, 깔끔하게 완성이 됐습니다. 다만 이 리드선이 좀 얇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약간 출렁출렁거리기 때문에 포즈 잡을 때는 약간 이렇게 좀 꽈서 하는 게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다음은 샤이닝 엣지 빔 부메랑. 와, 이게 에이치지에서 재현이 됩니다. 놀랍죠? 이 앞부분을 꺾어서 거기다가 빔 파츠를 끼우면 끝나죠. 빔 부메랑. 근데 좀 멋있긴 한데 개인적으로 아쉬운 게 원래 설정상이라면은 이렇게 쉴드에 끼워 놓은 상태에서도 이 상태에서도 빔 소드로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정작 빔 파츠는 짧은 부메랑용밖에 없다는 거. 원래 예전 구판은 어땠냐면요, 구판 같은 경우는 부메랑을 뺄 수 없는 대신에 소드 파츠가 들어있어서 이렇게 길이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요런 소드 파츠가 하나쯤 들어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짧은 거 하나밖에 없어서 이 부분은 좀 아쉽더라고요. 어떻게 보면은 그냥 기다란 빔 파츠 하나 끼워주기만 하면 되는 건데, 그죠? 장착은 팔뚝에 그냥 옆으로 끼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뭔가 허전하지 않나요? 제가 알기로는 원래 빔 쉴드 이렇게 앞으로 들어서 방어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 그게 재현이 안 됩니다. 그리고 흉부에 이연장 근접방어 기관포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뭐 따로 파츠 분할이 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얼굴 보면서 말씀드렸지만 여기 이연장 발칸 이렇게 총 네 개의 구멍이 제대로 파츠 분할되어 있죠. 그리고 허리에 있는 슈페르 라케르타 빔사벨. 자, 요거는 진짜 고정성 엄청 좋아졌습니다. 그냥 뺄라 그러면 안 빠지죠? 이게 구판 때도 어땠냐면 구판은요 톡 치면 빠지거든요. <laughs> 흔들흔들 하는 거 보세요. 무섭지 않습니까? 그냥 쏙 빠져요. 근데 야, 요거 고정성 엄청 좋아졌어요. 고정성이 좋아진 대신에 약간 귀찮아졌습니다. 스커트를 한번 분해해야 하거든요. 이렇게 밑에 잡고 분해를 한 뒤에 빔사벨을 꺼내고 다시 재조립을 해야 빔사벨을 꺼낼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 보면은 여기 조인트가 달려있기 때문에 여기를 아예 고정을 시켜버리더라고요. 그 다음 그냥 빔 파츠만 끼워주면은 슈페르 라케르타 빔사벨이 완성됩니다. 근데 저스티스 하면 또 두 개를 연결을 해봐야죠. 연결되어 있는 파츠가 따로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빔 파츠를 여기다가 좌우로 끼워줘도 되죠. 상당히 기다란 형태로 완성이 되는데 한쪽을 뺄 수 있어서 손에 끼우는 것도 좀 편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나중 되면 이거 조금 헐거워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요거 그냥 나중에는 접착하는 게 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다리에 들어있는 그리폰 빔블레이드. 빔 파츠가 이렇게 살짝 휘어있는 형태로, 살짝 휘어있는 형태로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 해서 이렇게 갈라진 부분, 갈라진 부분이 무릎 쪽으로 향하도록 해서 이렇게 끼워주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살짝 꺾을 수가 있습니다. 요 가동이 돼요. 가동한 다음에 발등이랑 연결을 시켜줍니다. 발등 쪽도 조인트가 가동을 하기 때문에 편하게 끼울 수 있어요.
상당히 간편하게 완성이 되죠. 심지어 역동적인 느낌을 주기 위해 휘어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상당히 좋은 것 같네요. 예전에 엠지에서는 억지로 이걸 발을 들어서 휘었어야 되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 이 부분은 아주 마음에 드네요. 다음은 파툼 제로원 무장 보겠습니다. 일단 앞부분의 기수가 대장갑 나이프, 그리고 아래쪽으로 해서 여기도 빔사벨이긴 하거든요. 여기도 슈페르 라케르타 빔사벨인데 원작 재현을 위해서 위에, 위에다가 뭐 빔 파츠 씌우고 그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게 하이퍼 포르티스 빔 캐논. 아까 파츠 분할 이야기 드렸고, 뒤쪽으로 접으면 브레피스 라케르타 빔사벨이라고 해서 약간 짧은 빔사벨, 빔 대거 같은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게 또 형성이 되는데 빔 파츠 따로 들어있진 않고요. 그리고 날개가 그리폰 투 빔 블레이드. 이건 당연히 빔 파츠 들어있죠. 자, 이렇게 그냥 앞쪽에서 끼워주기만 하면 완성이 됩니다. 야, 근데 전 이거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무장이. 그리고 액션 베이스 위에 올릴 때는 어, 여기 전용 조인트가 필요합니다. 예, 고관절에다가 이렇게 전용 조인트 이렇게 쑥 끼워주고요. 어, 이렇게 저스티스 자체를 올릴 수도 있지만 파툼도 아래쪽에 삼 밀리미터 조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파툼 자체만으로도 올릴 수가 있어요. 좋은 거라면 뭐 파툼 자체도 전시가 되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올라갈 수 있다는 것. 어, 그렇지만 이 조인트를 다르게 활용하는 방법도 있죠. 다시 저스티스의 파툼을 장착을 할 건데 펼쳐진 대장갑 나이프 부분, 기수를 다시 접을 때 주의하셔야 됩니다. 기수를 다시 접으실 때 기수 쪽 조인트를 먼저 움직여야 깔끔하게 뒤로 넘어갑니다. 이게 아니라 뒤쪽 조인트를 먼저 움직였을 경우에는 기수가 걸려서 안 넘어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안쪽에 있는 C형 파츠가 이게 벌어지거나 파손될 수 있으니까 절대적으로 앞에 거부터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다시 장착을 한 뒤에 어, 파툼 자체에도 조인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줍니다. 자, 들어주면서 깔끔하게 등에 장착. 이러면 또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죠. 재롱님, 파툼 펼치고 섭니까? 중심만 잘 잡아주면 섭니다. 중심만 잘 잡아주면. 아, 나는 파툼 달고서 중심을 잘 못 잡겠다 그러시면은 파툼의 조인트에 스탠드를 끼우고 이렇게 그냥 세우시면 됩니다. 마치 알지 저스티스가 썼던 그런 기믹을 에이치지도 쓸 수 있는 거죠. 덕분에. 물론 구판 때부터 있었던 손잡이가 이렇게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저스티스 매달 수도 있겠죠? 해보죠. 자, 이렇게 깔끔하게 <laughs> 파툼 제로원을 잡고 이동하는 저스티스 완성했습니다. 액션 포즈 한번 취해봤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되는 포즈죠. 일명 시드 포즈. 아, 포즈 잘 나옵니다. 구판에서는 볼 수 없었던 <laughs> 살짝 살짝 눈물 날라 그러던데 엠지에서나 볼 수 있었던 인피니트 저스티스 액션 제대로 빠지네요.
다음은 빔 쉴드 액션. 어, 아까 손으로 못 쥔다고 하지 않았나요? 라고 하실 분들 계실 텐데 어, 손 조인트를 딴 데서 가져왔습니다. 바로 <laughs> 저스티스 나이트의 쉴드용 손잡이 떼왔습니다. 하면은 이렇게 들 수 있거든요. 너도 저스티스긴 했지? 이번엔 그래플 스팅어 액션. 아, 딱 잡아당겨서 다리에 그리폰 빔 블레이드로 그냥 썰어버리는 모습을 한번 취해보려고 해봤는데 어, 표현이 잘 됐나요? 분위기가? 다음은 빔 소드 액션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아, 역시 이 빔 파츠가 너무 짧다는 게 좀 신경 쓰이긴 하네요. 옆에서 봤을 때 그냥 너무 부메랑용 같은 느낌이랄까. 자, 이번엔 가볍게 빔 부메랑 액션 한번 취해봤습니다. 이 부메랑이 애니메이션에서도 자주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게임 같은 데서도 상당히 많이 쓰이는 무장 중 하나인데 어, 표현은 좋은 것 같아요. 딱 빔 부메랑에 맞는 파츠긴 하네. 다음은 빔사벨 액션. 약간 그 프리덤이 네, 세이버 격추시킬 때 같은 느낌으로 좀 취해보고 싶었는데 좀 쉴드가 좀 큰 감이 있어서 얼굴이 살짝 묻히기는 하네요. 뭐 그래도 박력은 있으니까 좋아요. 이번엔 저스티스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시그니처 같은 포즈죠. 예, 빔사벨을 딱 두 개를 합쳤을 때의 포즈. 항상 이렇게 하고 돌진하고 그랬죠. 자, 이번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데스티니 건담과의 최후의 결전 이라기보단 막타 에, 한번 취해봤습니다. 역시 킥 포즈가 정말 최고입니다. 잘 나옵니다. 단독으로 보더라도 포즈 자체는 정말 잘 나오는 편이어서 킥을 했을 때의 느낌을 굉장히 잘 표현을 해줍니다. 고관절이 많이 벌어지는 것도 있죠. 사실 생각해보면 거의 무릎이 지금 가슴 가까이 와 있는 정도로 움직이거든요. 허리도 숙여지지, 그리고 고관절도 벌어지지, 굉장히 극한의 포즈까지 취할 수 있긴 합니다. 정말 다리 벌리는 걸로는. 저스티스 그리고 프리덤 하면 또 있잖아요. 예, 미티어까지는 태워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태워보겠습니다. 늘상 이야기하지만 미티어는 여기 허리만, 예, 허리만 들어가면 다 됩니다. 쓱 걸쳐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됐다. 미티어 도킹! 어, 멋있다! 어, 애니메이션 한 장면 같죠? <laughs> 확실히 에이치지씨 프로포션이 좋다는 게 여기서도 느껴지죠. 구판, 여기에 구판이었다면 살짝 이미, 음, 치워. 음, 멋있다! 기왕에 도킹한 거 줌아웃 한번 해봤습니다. 어, 이게 보, 박력이라고 하죠? 박력이 좀 어마어마하거든요. 역시 미티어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좀 봐지는 게 좀 달라지는 느낌도 있고 멋있긴 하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HGCE 인피니트 저스티스 건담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어, 옵션도 풍부하고 다양하게 잡을 만한 포즈가 많다 보니까 어, 유독 이제 포즈 잡는데 시간을 많이 쓴 것 같아요. 그치만 그만큼 좀 만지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팁이라고 한다면 네, 나이트 저스티스에서 이 손잡이 갖고 오면 쉴드를 앞으로 들 수 있다, 이 특유의 포즈를 또 취할 수 있다라는 것 정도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가볼게요. 재롱이었어요. 여러분 안녕! 빠부시! 네, 여러분 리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오래간만에 미티어까지 꺼내가지고 탑승을 시켜봤습니다. 어, 스트라이크 프리덤과는 역시 어, 약간 짝꿍처럼 잘 어울리는 느낌이기도 하고, 데스티니는 약간 HGCE 데스티니는 파츠 분해하니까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물론 파괴되는 모습이. 어, 뭐 여러모로 만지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laughs> 네, 해서 점수는 외형은 십 점, 전체적으로 파츠 분할부터 해서 프로포션, 그리고 사출세까지 상당히 깔끔했고요. 그리고 가동 부분 십 점, 뭐 두말할 거 없을 때 가동은 진짜 굉장했습니다. 엠지에서나 쓰던 거를 에이치지로 갖고 와서 가동을 시켜주는 데다가 전체적으로 관절 고정성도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이 특히나 마음에 들었네요. 다만 무장은 구 점, 쉴드에 빔소드 파츠가 없는 건 많이 아쉽습니다. 심지어 메탈 로보톤도 다 넣어줬거든요. 싹 다 넣어줬었는데 아, 좀 아쉽, 아쉽습니다. 그렇다고 여기에 호환하는 빔소드 파츠가 있냐? 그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디서 가져와서 쓸 수도 없어요. 예, 좀 이 부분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도 기믹 부분에서는 십 점. 에이치지에서 쉴드 기믹을 전체, 진짜 전부 다 재현했다는 게 정말 약간 감동이었고요. 그리고 어, 어, 개인적으로는 빔사벨 수납하는 부분에서 고정성 정말 뛰어나다 생각했습니다. 야, 구판 에이치지 생각하면 진짜 답이 없어요. 그리고 가성비는 십 점. 예, 군더더기 없이 잠깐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만지는 재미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진짜 만지는 재미가 정말 탁월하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조립하면서 느낀 건데 생각보다 부품 수가 꽤 있네? 라는 생각을 할 정도였어요. 특히나 백팩 파툼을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부품량이 약간 뻥튀기 되어 있는 느낌도 있거든요. 어, 적당한 가격이구나, 괜찮구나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조립은 재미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세요. 안녕! 빠부시!